네, 십이월 이십이일 광명자이힐스테이트 SKVIEW 모델하우스가 오픈 예정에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연기될 수도 있다는 얘기도 있는데 일단 십이월 이십이일에 어, 광명자이 광명 오 구역 어, 모델하우스가 오픈 예정입니다. 많은 관심 가져주시기 바라고요. 어, 청약상담실이 지금 음, 운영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청약상담실 위치는 광명 사거리에서 어, 시청 방향 쪽으로 그 십 번 출구에서 쭉 올라오시다 보면은 예, 더 퍼스트라는 빌딩에서 합니다. 그래서 송월타월 맞은편 건물이니까요. 걸어서 오 분밖에 안 걸립니다. 그래서 요 위치니까 쭉 올라오시면은 상담 받으실 수가 있고요. 어, 최근에 이제 그 청약 사-, 상담하면서 책자를 많이 <laughs> 나눠주고 있는데 책자에 대해서 좀 궁금하신 분들이 많아서 책자 소개를 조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표지는 요-, 이렇게 생겼고요. 십이월이라고 써 있는데 이제 십이월 이십오일, 이십이일에 모델하우스 오픈 된다는 거, 어, 알고 계시면 되고요. 어, 두 번째 장으로는 이제 뭐 여러 가지 이벤트가 있다. 그리고 청약 상담실 운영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이나 또는 여러 가지 이제 청약을 할까 말까 조금 고민하신 분들은 방문하셔서 상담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에, 두 번째 장은 이제 청약, 청약 정보인데요. 요거는 그냥 정보입니다. 그래서 특별공급 대상자, 어, 다섯, 다섯 개 카테고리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어, 조금 더, 어, 청약 가능성이 높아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생애 최초로 주택을 구입, 어, 구입하는 무주택 구성원은 생애 최초, 어, 특별공급 대상이시고, 어, 호-, 어, 치-, 결혼 후 칠 년 이내의 신혼부부라면 또 무-, 무주택자여야 됩니다. 그래서 특별공급은 다 무주택자가 기본, 어, 기본이고 그 위에, 어, 칠 년 이내 결혼했다든지 또는, 어, 세 명의 자, 아, 자녀를 뒀다든지 또는 만 육십오 세 이상의, 어, 부모, 노부모를 모-, 삼 년 이상 모시고 계신 분, 또 해당 기관장 추천을 받으신 분 등에 대해서 특별 공급을, 어, 일월 오일부터 진행을, 에, 하고 있습니다. 일반 공급 같은 경우에는 특이사항은 없고요. 다 뭐 온 국민 다 하는데, 어, 수도권 전 지역 거주자 청약 가능하다. 근데 광명, 광명에 이 년 이상 계속 거주한 자에 대해서는 우선권을 부여하겠다. 이런 부분이 있고, 어, 광명은 지금 이제 그 투기과열 대상 지역이 아니기 때문에 재당첨 제한이나 과거 당첨 이력 관계가 없습니다. 그리고, 어, 예치금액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용면적 그 국민 국평인 경우에는, 어, 광명시 경기도 경우는 이백만 원 정도 예치금이 필요하고요. 서울은 서울 시민이라면 삼백만 원, 인천은 이백오십만 원입니다. 그리고 지금 전용면적 백이 제곱미터 이하면, 아, 경기도 광명시도 삼백만 원, 서울 같은 경우는 육백만 원, 인천 같은 경우는 사백만 원이 예치금이 필요합니다.
지금 그 이제 현장은 광명자이힐스테이트 SKVIEW 이렇게 해서 파랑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이 부분입니다. 그래서 조금 화면을 키우면, 예, 잠깐만요. 예. 광명 사거리역에서 광명초등학교 맞은편은 이제 사 구역이고, 어, 오른쪽에 광명 오 구역입니다. 그 위쪽에는 이제 이알 해서 이 구역이죠. 그래서 내년도에 입주 예정입니다. 그 위로 올라가면 일 구역입니다. 그래서 약간 기역자 모양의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이 일 구역이고요. 이렇게 빨갛게 점 표시가 되어 있는 데가 이제 모델하우스입니다. 오, 아, 십이월 이십이일에 아, 오픈 예정인 모델, 모델하우스가 일 구역 앞쪽에 목감천 지나다가 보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어, 모델하우스 위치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고, 어, 특이사항은 이제 광명 동초교를 끼고 있기 때문에 아, 초품아라고 합니다. 그래서 동초교하고는 그 이제 그 통로를 오 구역에서 만들어서 어, 단지 내에서 어, 바로 초등학교로 어, 등교할 수 있, 있는 어, 통로를 만들 예정입니다. 그리고 그 앞, 앞쪽에는 이제 그, 어, 보육시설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일 단지, 아니, 그러니까 단지 내에 어, 커뮤니티 시설을 다 이용할 수 있는 통합단지입니다. 그래서 일 단지, 이 단지 나눠진 게 아니고 통합단지라서 상당히 어, 커뮤니티 시설을 이용하시기가 편리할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광명사거리역에서 뭐 오 구역이니까, 아니, 오, 오 분 거리이기 때문에 상당히 어, 역세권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장점으로는 뭐 서울, 경기, 인천 교통의 중심이다. 그래서 그 광명사거리역을 이용하시기 편리하다, 이런 부분 아시면 될 것 같고, 도보 통학이 가능하다. 아, 그리고 빅브랜드다. 그래서 어, 현대건설, 자이, 에코플랜트 그래서 이천팔백칠십팔 세대 대단지라는 거를 지금 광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저희가 제가 조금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오늘자 어, 그 현, 현장을 한번 나가봤습니다. 그래서 현장 사진을 조금 보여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은 지금 음, 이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돌이 지금 좀 깨져 많이 깨는 상태이고요. 그래서 저쪽에 이제 멀리 쪽에 에스케이, 예, 철산 에스케이가 보이고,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 여기 살짝 올라와 있는 데가 여기 동초교입니다. 어, 그래서 동초교하고는 이제 그 통로를 만들어서 바로 그 통학할 수 있도록 한다는 얘기고요. 그래서 지금 돌 깨는 작업이 상당히 좀, 음, 기간이 많이 걸리는데, 돌만 이게 이제 그 암반만 다 깨지면 금방 지금 건물이 올라갈 수 있을 거로 예상을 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화면을 좀 보여드리면, 여기는 지금 이 구역입니다. 내년도에, 어, 입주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 이 구역은 지금, 어, 다 올, 어, 건물은 다 올라갔고, 어, 지금 내장재하고 외부 페인트 이런 부분 지금 마무리 작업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어, 요 길이 지금 이제 사진을 찍는 요 길, 이십일 세기 이제 병원인데요. 요 길이 현충공원부터 시작해서 이제, 어, 모세로 길하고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오른쪽이 이 구역이고요. 왼쪽이 지금 사 구역입니다. 지금 이제 이쪽이 사 구역입니다. 사 구역 현장이고요. 멀리 보이는 데가 이제 아크포레 자이 위브 푸르, 어, 푸르지오 포레나 십사 구역 지난달에 입주한 포레나, 푸르지오 포레나가 보이고요. 어, 센터에 광명 아크포레 자이 위브 십육 구역이었죠. 오른쪽에, 어, 네, 십, 아, 십오 구역, 어, 작년에 입주한, 음, 단지입니다. 그리고 지금 요 부분이 이제 오 구역 현장인데 지금 암반하고 흙이 좀 많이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이 깨지면 금방 이제 착공할 예정이고, 어, 이게 아마 요거를 밑에 쪽이 이제 이십오 평 작은 평수가 들어서고 위쪽 줄이 이제 삼십사 평 이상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그리고 네, 요 길이 지금 요 길이 이제 현충공원, 현충탑, 현충탑, 아, 밑으로 터널이 뚫리고 그 터널이 뚫리면서, 어, 이어져 내려오는 도로입니다. 그래서 왼쪽이 이 구역, 오른쪽이 오 구역입니다. 그래서 이 길이 이제 광명사거리, 어, 방향의 기, 맞닿는 길하고 연결이 될 예정입니다. 네. 그래서, 어, 십이월 이십이일부터 모델하우스 오픈하니까 많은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